구 세대. 구 세대? 그리고 신세대.
내가 제일 사랑하는 것이 우리 딸을 어느 어떤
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.
거기 또 하나 빠질 것 같아요.
어? 위험한데? 안 되지. 그러면 택저씨가 알아서 꺼내오시죠. <coughs> 빠지면? 어, 안 빠진다.
아무래도
공이 되게 똑똑하네요. 오, 공이 길 따라간다. 어, 근데 저기도
<laughs> 저게 아무래도
빠지겠죠? 아! 어, 아, 빠졌다.
아직 깊은 대로 바뀌었어요.
어, 근데 저긴 꺼내올 수 있을 것 같은데. 어디 갔지? 어, 저기 있다. 여기 공 있어요. 택저씨, 꺼내주세요. 여기.
불은 안 빠졌어? <clears throat> 불 내려가지 마. 아빠가 내려갈게. 아빠는 아직은, 아직까지는 이 정도는 괜찮아.
오, 대단한데?
그러니까
정말 대단하시네요, 택저씨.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힘들다. 내 영상 찍기도 힘든, 내 영상 찍어서 편집하기도 힘든데, 택저씨 거까지 해야 된다니.
어, 저 차 온다.
어? 어, 안 돼, 공! 우와. 저거 아까 그 차 아니야? 아닌가? 아까 그 나무차.
이거 봐, 닦아놓고 닦아. 흙 묻어서 닦아. 이거 흙이 다.
저기 사람도 있다. 여기 차도 있고.
완전히 또 계속 지가 마음대로 굴러.
이 영상이 되게 길 것 같아요. 택저씨.
마음대로 굴러갈 거야.
알아서 길 따라 가겠죠, 공이? 저 공이 되게 똑똑해요. 안 똑똑한가? 공, 공, 공. 공이 빠지려면 안 돼, 안 돼. 느티나무. 이제 진짜 다 와간다, 집에. 택저씨 이제 집에 다 와가요. 빨리 집에 도착해라. 그래야지 편집을 하지. 어? 응? 빨리 집에 도착해서 해야지. 그래야 편집을 하는데. 벌써 한 시 십이 분이에요. 아까만 해도 열두 시 오십 몇 분이었는데. 공을 내팽개쳐 두고 가면 어떡해요, 택저씨. 어이쿠, 카메라, 카메라. 제 차 온다. 차는 위험해. 공아, 알아서! 가! 아, 잘못 찼다. 택저씨가 지금 많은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하고 있어요. 아, 공을 아까 찼는데 꼬발로 차버렸어요. 꼬발. 뒤에 차가 오네요. 차 짱느리다.
아, 똥냄새나.
내 친구야.
어, 경찰차다. 왜 경찰차가 와 있지?
누나가 뭐 잘못했나?
아닌데?
그런 것 같은데?
아닌데?
누나 차 좀 물어볼까? 어디나 여기 있다고 얘기했어?
아닌데? 아니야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어, 물어볼게. 응?
안 돼. 무고죄로 신고할 거야.
너 무고죄가 아니고 누나가 잘못했다고 그러지 않았는데 아까?
난 잘못하지 않았어.
누나 차 들어온 거 아니야?
아니지? 왜 날 찾으러 왔겠어?
얘들아!
귀여워. 나랑은 아직 안 친해. 귀여워. 귀여워. 아, 카와이. 공은 아빠가 알아서 챙겨와. 자, 그럼 여러분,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바이바이. <laughs> 짱 웃기네.
안 돼. 아, 내 작은 가슴으로 이 우주를 안는.
택저씨, 아까 순간이동이 안 돼서 다시 순간이동할 거예요. 하나, 둘, 셋 하면 점프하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! 택저씨, 이렇게 순간이동이 안 되죠? 여기 한번 봐봐요.
사, 사진을 못 찍어서 그런 거 아니야?
하나, 둘, 셋! 택저씨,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! 점프! 갑니다. 하나, 둘, 셋! 택저씨는 순간이동하기가 힘들다. <laughs> 귀엽.
얘는 우리 임당이 들여오면 꼼짝도 못하지.
개귀여워. 맞아. 임당이가 얼마나 센데? 다시. 점프. 하나, 둘, 셋.